아, 진짜 못 먹겠다. 와, 김치 없냐?
이게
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빠따형 김성입니다. 자, 오늘 아 제가 먹방에 드디어 발을 디뎠습니다. 요즘에 그 댓글들 중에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그 빠따형이 먹방하면 잘할 것 같다, 먹방 해주세요 하시는 분들이 또 심심치 않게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또 오늘 사실 요런 또 컨텐츠는 또 처음 찍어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의 컨텐츠는 바로 야구선수는 과연 햄버거를 몇 개를 먹을 수 있을까? 제 햄버거를 진짜 먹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바로 지금 롯데리아에서 제가 대리버거 다섯 개, 그리고 새우버거 다섯 개. 근데 열 개, 저는 한 열다섯 개 살려고 했는데 우리 그 누나야 체코씨님께서 말리더라고. 절대 못 먹는다고. 전 열 개 이지로 먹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어떻게 생각해요?
한 여섯 개, 일곱 개쯤에서 이제 내 자신과 싸우는 순간이 옵니다.
네. 아, 그래요? 어, 이거, 이거 못 먹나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바로 뭐 긴 말 필요 없이 과연 프로 출신 야구 유튜버는 햄버거를 몇 개를 먹을 수 있을지 여러분들 바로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지금 바로 대리버거부터 한번 시작을 해 보도록 할게요. 대리버거는 솔직히 좀 작아가지고 음, 음, 열 개 먹죠. 근데 새우버거 좀 크다.
지원, 네, 지원군.
음, 콜라. 음. 몇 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제 예상 여덟 개.
여덟 개? 여기 다 먹어. 더 사러 갈 준비해. 음. 음. 이거 어쩌지? 벌써 하나가 끝났네? 음. 음. 여러분, 제가 선글라스 쓰고 있잖아요. 사실 제가 어제 용접을 하다가 눈을 다쳐가지고 어제 새벽에 응급실 갔다 왔어요.
음.
새우버거가 좀 더 커요.
어, 새우버거 크다. 아, 대리로 그냥 할걸. 또 맛이. 오, 그렇죠. 아, 이래서 저구나. 음. 음. 아, 근데 새우버거 너무 크다.
약간 물려도 대리로 갔어요.
아, 그러니까. 대리는 진짜 조그만데. 아, 근데 이게 앞에 이렇게 버거가 있으니까 위압감이 드네. 되게 이렇게. 응? 아, 큰일 났네요. 새우버거 쉽지 않은데, 이거. 안 주는데? 우리 또 누나 초코님께서 지금 현재 또 다이어트 중이시기 때문에 원래 같이 해야 또 재밌는데 또 엘지 두산 더비 해가지고, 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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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이거 확실히 미스다. 새우버거 커. 훨씬 커. 패티부터가 차이가 나네. 패티도 다르네.
불고기랑 새우랑. 음. 새우버거는 튀겨야 돼가지고.
아, 큰일 났다, 이거.
이거를 전략을 다시 짜야겠다. 어, 못 먹을 것 같은데, 이거? 이게 뭐 시간 제한이 있고 그런 건 아니잖아.
그렇죠?
음. 음. 음.
먹방은 내 자신과의 싸움이라고 했어.
아, 근데 나 이런 말 해도 돼? 못 먹겠다. 아, 나 지금 세 개 먹었지?
네.
아, 그렇네.
아예 대리버거를 먼저 다 공격해버려.
아니, 그럴까? 대리버거를 먼저. 이게 여러분들 보니까 대리버거가, 대리버거를 두 개로 합치자고. 신기술. 대리버거를 얘를 하나를 빼서 분리를 해서 요렇게 영 점 오 개로. 이거 먹을 겁니다, 여러분들. 이거, 이거 먹을 거예요. 새우버거 위로 이렇게 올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아, 빅맥이다.
빅맥인데, 빅맥.
음. 음. 아유, 맛있네. 음. 그래요. 이렇게 햄버거가 좀 필 맛이 있어야죠. 음. 아, 근데 진짜 대단하네, 먹방 하시는 분들. 절대 쉽지 않네.
이거 막, 막 유명 유튜버들은, 그 먹방 유튜버 하시는 분들은 몇 개까지 먹어?
보통 기본 이십 개 시작이죠.
이십 개가 시작이라고?
그리고 그 먹방, 햄버거 먹방 유튜브는 옛날에, 지금은 이제 언급하기 좀 그렇지만, 그 있어요. 남자 먹방 유튜브 되게 유명했던.
지금 다시 하시잖아.
지금 다시 하나? 그 안경 쓰고.
안가?
네.
누구죠?
그, 그분은 세입컷인가? 대리버거. 그러니까 하나를 씹고, 그러니까 이만큼 한 삼분의 일을 씹고 삼키고 이쪽으로 해놓고 다시 씹고 해서 하나 먹는데 사, 육 초인가?
음.
밖에 안 먹어.
어우. 아, 진짜. 딱 처음에 열 개 적은데, 열 개 이거 그냥 다 먹겠는데 이랬는데, 와. 이게 내가, 나 이거 햄최몇 봤거든. 아니, 저거 먹는데 왜 저렇게 오버를, 응? 오버들을 해. 막 그랬거든, 내가. 아, 근데 진짜 그러네. 아, 안 준다, 안 줄어. 아, 큰일 났다, 이거. 어떡하냐, 햄버거 이거. 관리 아저씨 갖다 줘. 관리소장님 갖다.
일단 그 형수님도 하나 갖다 주고 주아 갖다 주고.
와. <laughs> 먹방. 시청자들이 먹방 하지 말라고 하겠다. 누가 못 먹어. 근데 감자튀김 왜 이렇게 식었어? 어? 방금 사온 거 아니야? 어제 거 준 거 같은데?
준비하는데 저희 좀 걸려, 걸려서 그 시간에, 그 안에 시간 나봐요.
일단 다섯 개 먹었습니다. 다섯 개.
오.
음.
여기서부터 옵니다.
음. 아니, 이미 왔어. 이미 왔어. 음. 아, 아, 진짜 못 먹겠다. 와.
이게, 이게 햄채맷이라는 게 내가 먹을 수 있는 데까지가 막 먹는 게 아니고 진짜 이제 음식물이 여기 올라올 때까지 도전하는 게 햄채맷이.
응. 응. 아, 그래?
근데 여기 딱 목적까지 음,
아야, 아야, 근데 먹을 수는 있어. 일단은, 요거 여러분들 잠깐 놔두고요. 이거 새우버거 먹어서는 안 돼. 새우 너무 커, 이거. 대리버거로 가겠습니다. 대리버거. 떨어지면 안 돼. 그래요. 응? 김치 없냐?
오징어 젓갈.
지금, 자, 김치찌개 있지? 김치찌개, 부대찌개, 육개장.
완전 순두부찌.
그냥 그런 것만 생각나네. 와. 그냥 김치찌개 먹으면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게, 배도 불, 조금 부르긴 한데, 막, 진짜, 알, 막, 그래도 막 턱끝까지 차진 않았거든? 근데, 느끼해.
진리.
어.
물려 물려.
물려.
그래서 요새는 이제 먹방 유튜버들도 뭐 몇 개를 먹냐가 아니고 많이 먹는 대신 여러 가지를 먹잖아요.
음. 음.
이쪽에 막 양념치킨 세 마리 갖다 놓고 이쪽에 막 낙지볶음 한 삼 인분 갖다 놓고.
아. 근데, 이거는, 대리버거 열 개가 나. 새우버거 너무 커.
저도 다음에 다이어트 끝나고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우리 새신랑이 되시기 때문에, 우리 미드나잇 최코치님께서 여러분들, 음, 많이 축하해 주십시오. 아, 속도가. 이거 먹으면 여섯 개예요.
이제 와요, 그때.
음.
<laughs>
아니, 태어나서 처음 해보는 거거든.
저는 한번 해봤어요.
아.
여덟 개 딱.
아니면, 막내.
응.
막어.
제가 아까 싸우면서 얘기했잖아요.
응.
여기서 딱 막는다고. 이제 더 못 들어오고.
응, 막어. 응.
근데 이제 그게 싸우는 거예요. 정신력으로 그냥 밀어 넣는 건, 넣을 건지. 슬슬 이제
아니, 아까 수술이 아니라, 아까 그 설렘은 어디 간 거야? 아까 그, 입에 막 침이 고이고, 아, 빨리 먹고 싶다. 막 그랬는데. 지금은 던져버리고 싶어. 아, 나는 여섯 개. 아까 전에 여러분들 제가 여기까지 먹을게요. 왜냐면,
합쳐놓은 거라.
그냥 합쳐놓은 거니까. 여기까지 먹어야 여섯 개잖아.
그쵸. 아니, 그거까지 먹, 그거 먹으면 일곱 개 아니에요? 세 개 남은 거니까?
네 개 남았잖아.
아.
아, 내가 보기보다 못 먹네.
아니, 이거 근데 여섯 개도 많이 먹는 거예요.
그래?
네.
그럼 스무 개씩 먹는 사람들 도대체 뭐 하는 사람들이야?
아직도 의학적으로 설명은 안 된대요.
그래?
위가 일반인보다 좀 크긴 한데, 뭐 설명할 수 있는 게 위액이 남들보다 좀 많이 분비가 되고.
와. <laughs> 아, 이거 못하겠다.
이제 이 먹방이 끝나면 한 오 분 있다가 빠따 형님은 누워서 주무실 것 같습니다.
아니, 맛있, 맛있게 먹는 거 할래. 맛있게 먹는 거. 이거는, 아니면 매운 거 먹는 거.
엄청 매워.
음. 차라리.
제가 예전에 한번 도전했다가 진짜 쓰러질 뻔했어요.
전 근데 내가 매운 거 잘 못 먹어.
저도, 저도 매운 거 잘 먹어요.
음.
와, 한 입 먹을 때마다, 한 입 먹을 때마다 대화가 되네. 막, 뭐가 오네, 피드가. 응? 그만 먹어라.
네, 그만해라 이제.
어, 속으로 막 계속 오네.
그래서 저희 빠땅님은 이제 한 달간은 햄버거 안 먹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사람 마음이 간사하다?
또 다음 주에 먹고 싶어요.
또 먹고 싶다?
그럼 이제 다음에는 이거 대리버거가 아니고 좀 더 맛있는 햄버거를 찾겠죠.
내 식탐이 진짜 많거든. 아, 못 먹어. 그러니까, 아, 어제 내가 우겨서 하려고 했는데, 안 돼. 새, 새. 여기서 더 먹으면.
또 손에 있는 게 마지막 조각.
응, 응, 맞아. 안 돼, 안 돼. 이건 고이 접어서 집에 가서 가족끼리, 가족 쳐야 되겠어요. 슬퍼진다. 갑자기. 아, 아, 속 미식거려. 아,
여섯 개.
나 욕먹겠다. 욕먹겠어.
아까 열다섯 개. <laughs> 열 개, 열 개 자신감 어디요?
아, 나 거짓말 안 치고 나 이거 처음 해보니까 아니, 그냥 먹을 수 있을 것 같았어. 왜냐면
가늠이 안 가죠, 처음에.
햄버거를 너무 좋아하니까. 그리고 며칠 전부터 햄버거가 먹고 싶었거든. 아, 근데 이게 다른 거 들어가.
이제 물려서 그래요.
만약 여기서 부대찌개 공깃밥 한 그릇 먹으라 먹어.
다른 건 들어간 배는 있는데 이 음식에 대한 속에서부터 거부감이 생겨요.
그러네. 야, 그러니까 진짜 막 찌양 같은 분들 막, 막 곱창 막 느끼한 거 있잖아.
이십 개씩 먹어요.
그거 막 한 소대다 먹고 이거 진짜 와, 대단한 거네 진짜. 와우. 이거는 다시 포장. 내일 먹든지. 어떻게 포장하는 거예요? 포장하는 법 알아요?
이렇게 해서 봉투에 넣으면 돼요.
어. 그래서 근데 여러분 봐요. 이거 계속 들어간다니까? 다른 거요? 짭짤하니까?
좀 기다리면 더 먹을 수 있으려나? 아, 못 먹어요.
근데
이게 대리버거로만 먹었으면은
여덟 개까지는 일곱 개 하나당.
일곱 개. 응, 일곱 개, 여덟 개는 못 먹어. 물려가지고. 아, 아까 전에 그 얘기를 들었어야 되네. 솔직히 아까 전에 뭐 초반 낚시를 해야 된다.
응.
이제 내가 막 배고플 때 막 일단은 굶겨 넣어야 된다. 이 얘기를 전혀 공감 못했어. 뭐 그냥 나 어차피 열다섯 개 먹을 건데.
음미하면 안 돼요. 뭐 이거 챔체면 할 때는 두 개, 세 개는 진짜 그냥 계속 우겨놔야 돼요.
아, 이건 계속 들어가.
이건 또 짭짤하니까.
음, 맛있어. 아, 바로 여기서 진짜 김치찌개 바로 한 그릇 바로 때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느끼해서. 한 그릇만 더 넣어볼게요. 자, 마지막 콜라 한 입 먹고. 자, 구독자 여러분들. 자, 오늘 제가 야구선수, 프로야구선수 출신 야구 유튜버가 햄버거, 햄버거를 먹어본다면 과연 몇 개까지 먹을 수 있을까? 한번 해봤는데 저는 뭐 열 개는 그냥 먹을 줄 알았어요. 왜냐면 제가 원체 먹는 걸 좋아하고 뭐 먹는 거를 좋아하고 햄버거를 또 먹고 싶어가지고 솔직히 자신 있었는데, 아, 여섯 개 너무 너무 이거 솔직히 진짜 욕먹어도 할 말 없습니다, 여러분들. 아무튼 아, 먹방 막 차라리 뭐 매운 거 뭐 이런 거 이런 걸로, 아니면 또 맛있게 먹는 거. 예? 너무 이게 인위적이야. 어, 이거 아, 안 돼, 안 돼. 음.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햄버거, 야구선수들 햄버거를 빠따형은 열 개 중에 여섯 개 먹었습니다. 안녕.